해석을 잘 듣고 따라하시기 바랍니다. 우리의 지원이 받아들여진 후에 저는 우리의 투자자들과 좋은 첫인상을 만들길 간절히 바랬습니다. 이것을 이루기 위해 저는 저의 조부모님과 그들의 잼에 대한 영상 한 편을 만들었습니다. 그 영상 속에서 저는 어떻게 <clears throat> 어떻게 그 딸기들이 화학물질을 사용하지 않고서 길러졌는지를 강조하였습니다. 저는 저의 조부모님의 클립 영상들도 포함시켰습니다. 그 클립 영상 속에서 그들은 모두 자연에서 얻은 재료들을 가지고 그 잼을 만들고 계셨습니다. 마지막으로 저는 제가 새 온실을 어디에 짓고 싶은지를 설명했고 지원을 요청하였습니다.